풀밭에 내리는 비처럼 땅에 떨어지는 단비처럼 되게 해주십시오. 그가 다스리는 동안 정의가 꽃을 피우게 해주시고 저 달이 다 닳도록 평화가 넘치게 해주십시오. 오늘은 시편 72편을 노래합니다. 가난하기 때문에, 여성이라는 것 때문에, 성 정체성 때문에 온갖 억압과 폭력으로 고난받는, 지금은 이름이 없으나 기억해야 할 이들에게 새하늘 새 땅이 가져올 평화를 노래합니다. 고상미님이 곡을 쓴 지금은 우리 이름 기억 없으나입니다.
풀밭에 내리는 단비처럼 때로는 쏟아지는 소나기처럼 가난한 우리에게 내리리니 온 땅에 울리는 평화의 노래 한 송이 이름 없는 들꽃처럼 밤하늘 수많은 별처럼 지금은 우리 이름 기억 없으나 그날이 오면 기억되리. 저 달과 붉은 태양 그 빛을 비출까지 높은 산 꼭대기 저 들판 될 때까지 새하늘 새 땅을 노래하리. 정의가 꽃피는 주의 날에 온 땅에 울리는 평화의 평화 노래를.
새하늘 새 땅을 노래하리. 정의가 꽃피는 주의 날에 온 땅에 울리는 평화의 평화 노래를.